말씀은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은 믿음 시리즈 9번째 시간으로 라합의 믿음, 라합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 젊은이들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합시다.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네, 여러분 수도권 중심으로 이 코로나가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부탁드리는 것은 평일에도 여러분 개인 위생에 좀 주의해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가 속히 끝날 수 있도록 더 이상의 인명피해를 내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이렇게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모임할 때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 마스크를 끼고 또 손소독 하시는 것을 여러 번 하셔서 나를 통해서 다른 이들이 아프지 않도록 배려하는 마음으로 함께 신앙생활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믿음의 사람은 바로 라합입니다. 라합. 여러분, 라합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탐하러 들어갔을 때 만난 여인이 바로 라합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여인의 직업을 기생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 친구들 중에는 기생이 뭐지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있겠지만 영어 성경에 표현된 단어의 뜻을 볼 때는 이 기생 라합을 매춘부 또는 창녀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여호수아서를 읽을 때 특별히 이 라합의 직업이나 이러한 여인의 배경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참 마음이 어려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믿음의 선진들을 히브리서 11장에 기록하시고 우리에게 믿음의 본보기가 무엇인지를 설명하시는데 그 가운데 이 라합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이 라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우리가 고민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과연 이 라합이라는 여인, 기생으로 살아간 이 라합이라는 여인을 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을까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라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고, 또 우리가 그녀의 삶과 믿음을 통해서 배워야 할 실제적인 믿음의 자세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40년 동안 이 광야 생활을 마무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 첫 번째 사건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는 사건이었죠. 여러분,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는 사건 하니까 떠오르는 그 사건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는 사건이죠. 출애굽 2세대는 홍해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요단강을 또 멈추게 하시고 또 물이 쌓이게 하시고 그리고 그 마른 땅을 지나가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들을 구원하여 인도해 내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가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전투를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셨던 바가 무엇이냐면 바로 할례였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남성들 군사들에게 있어서 이 할례를 받으라는 명령은 다소 이해하기 힘듭니다. 언제라도 적이 쳐들어오면 전투를 벌여야 하는데 그 전투의 현장에서 일주일 동안 남성들이 힘을 쓰지 못하는 상태로 만들었다라는 것은 이 전쟁의 원리에 부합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 왜 그들에게 할례를 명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죠. 이 싸움은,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은 너희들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다. 너희들이 할례를 받아서 아무런 힘도 없고 죽은 자의 존재가 되었을 때 내가 역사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위하여 이러한 일들을 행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고 또 길갈에 도착하여 할례를 행함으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달았고 더 나아가서 자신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제 첫 번째 전투, 이제 여리고성 전투를 시키시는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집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제시하셨던 방법, 6일 동안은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에 7일째는 7바퀴를 돌고 고함을 지르며 나팔을 불 때 그 성이 무너져 내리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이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장면은 사실 누구의 입장에서 본 하나님의 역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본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라합 이야기는 어느 편에서 본 하나님의 역사이냐면 가나안 입장에서, 여리고 성 안에 사는 주민의 입장에서, 더 나아가서는 이 라합의 이방인의 입장에서 본 하나님의 역사다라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렇게 한 가지 사건을 여러 가지 시각으로 보는 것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여러 가지 시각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더 명확하게 그리고 하나님을 더 자세하게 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성 전투에 앞서서 정탐꾼 2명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정탐꾼을 보냈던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어떻게 하면 정복할 수 있을까? 그 땅이 어떤 땅인가 정복하고 보고 오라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정탐꾼들을 보낸 이유는 이제 그들이 어떠한 상태인가를 보고 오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쟁에 앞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전쟁은 이미 승리한 전쟁이다라는 확신을 주시기 위하여 그들을 보내셨다라는 거죠. 실제로 이 정탐꾼들이 돌아가서 가나안 민족들의 마음이 녹고 두려워 떨고 있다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을 얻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여리고성 정복에 누구를 사용하시냐? 바로 라합이라는 여인을 사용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용하셨지만 누구를 사용하시냐면 바로 이방 여인인 기생 라합을 사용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때까지 살펴본 구약의 역사를 볼 때 구약은 누구 중심으로 흘러갔습니까? 믿음의 조상들, 그리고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남성들 중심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이번은 다릅니다. 누가 이 역사의 주인공이 되냐면 여인이, 특별히 이방 여인이, 그리고 우리가 입에 올리기 조금 힘든 직업을 가진 그런 여인이 주인공으로 선다라는 거죠. 라합은 자신의 집에 숨어 들어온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숨겨줍니다. 그리고 여리고 왕이 군사들을 보내 그들을 잡으려 할 때 그들이 안전하게 피해 있다가 도망갈 수 있도록 그들을 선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라합이 이러한 일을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보기에는 자신의 나라를 배신하는 일이었고, 그리고 그들에게 모험을 걸면서 그들을 살려주는 이러한 목숨을 거는 행동을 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라합이 기회주의자였기 때문이 아니라 라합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여호수아서 2장 9절에서 11절 말씀을 읽으면서 라합의 믿음, 라합이 왜 이러한 행동을 했는지를 우리가 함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멘.
지금 라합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너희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을 자신이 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고 이러한 믿음을 가지게 된 배경이 무엇이냐? 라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느냐라는 소식을 들었다라는 거죠. 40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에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신 사건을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최근에 2년 안에 이 요단 동편의 두 왕을 무너뜨리고 정복하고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라는 소식을 라합이 들었다라는 거죠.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소문과 소식들을 들을 때 이 라합에게 무엇이 생겼느냐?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겼다라는 거죠. 자신이 직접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소문만 듣고도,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그 이야기만 듣고도 그녀에게는 믿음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위로는 하늘에서도 땅에로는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십니다. 옛날 성경 본문에 의하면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녀는 이방인인데다가 직업도 기생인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무엇이 주어졌습니까? 율법이 주어졌고 십계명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기생 라합은 그것을 알지도 듣지도 못했죠. 또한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어떻게 경험했습니까? 매일마다 내리는 그 만나를 통해서, 메추라기를 통해서, 모세가 반석을 치자 물이 터져 나오는 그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러한 수많은 경험을 한 사람들보다 하나님에 대한 소문만 듣고 믿음을 가진 이 라합의 믿음이 더 대단해 보이는 것은 왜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방법으로 역사하시죠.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처음 예수를 믿게 되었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처음에 예수를 믿게 되었고 어떻게 처음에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까? 다른 사람의 전도나 권유나 또는 모태신앙인 친구들은 이 태어나 보니 부모님이 교회 다니시니까 따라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한 그 시점이 하나님의 말씀 66권을 완벽하게 알고 소화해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고 예수를 믿기 시작한 친구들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된 사람들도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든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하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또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성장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었다면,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과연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합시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합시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내 뜻이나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삶이 바로 믿음의 삶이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게 무엇이냐면 바로 용기라는 것입니다. 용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그 실행해낼 수 있는 용기, 그 힘이 우리 안에 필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지만 이 결단과 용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세상과 타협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삶을 살고, 때로는 자신의 유익과 정욕만을 위하여 살아간다라는 거죠. 저는 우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 주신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인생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산다는 것, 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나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안에 이런 생각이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알 수 없다. 나는 뭐 특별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에 그렇게 쓰임받을 자격이 없다. 그냥 평범하게 살다가 그냥 평범하게 예수 믿고 죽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건 아닙니까? 우리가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참 별 볼 일 없는 존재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도 그러합니다. 우리가 크게 뭐 세상에 기여를 하고 있다거나 우리의 스펙이나 우리의 직장이나 우리의 학교가 엄청난 학교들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뭐 미국의 아이비리그를 다니는 것도 아니고 세계에서 100대 안에 들어가는 그런 대기업에서 우리가 일하는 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실제로 사도 바울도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고백을 합니다. 나는 지극히 작은 자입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신학 대학원 시절에 인간론이라는 수업을 들었습니다. 인간론이 무엇이냐면 나라는 존재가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떤 존재인가라는 그러한 수업을 들으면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달은 바대로 써서 내는 것이 저의 레포트 숙제였습니다. 그때 제가 기록했던 레포트의 한 구절이 기억이 납니다. 어떤 말을 썼을까요, 제가? 사도 바울을 조금 패러디했는데요. 나는, 이런 표현 죄송합니다, 쓰레기입니다 라고 썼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 진짜 티끌만큼도 안 되는 그러한 존재다라는 사실이 깨달아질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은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고백이 되어야 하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되었음을 기억해야 하죠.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가 교만해서, 우리가 자존심이 너무나 세서 나는 대단한 존재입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 잘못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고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자녀 삼아 주시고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신 그 은혜를 깨달을 때에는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딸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 새로운 피조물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 자신만으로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바라보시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존재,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고 합당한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정말 이 열등감을 가진 친구들이 있다면, 자신의 이 삶의 모습 때문에 좀 주눅 들어 있는 우리 지체들이 있다면, 정말 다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사실, 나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살아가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자존감을 회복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 새로운 피조물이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구별하여 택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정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러한 용기는 사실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기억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십자가를 질 것이고 내가 죽음의 길을 갈 것이다 말씀하실 때 베드로가 뭐라고 했냐면, 나도 주님 따라가겠습니다. 나도 그 죽음에 동참하겠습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고백은 진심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예수님을 사랑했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자신의 스승으로서 존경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는 자신의 고백을 실천하고 실행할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그 앞에 서셨을 때, 사람들에게 붙잡혀 갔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저주해버리죠. 자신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 결단이 있었지만 그 결단을 실행해 나갈 수 있는 그 힘, 영적인 능력이 뒷받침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아침마다 묵상을 하고 때로는 우리가 설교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결단을 실행에 옮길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일뿐만 아니라 일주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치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비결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성령님 안에 거할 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잘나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느 정도 이제는 경험이 쌓였고 노하우가 생겼기 때문이 아니라, 나는 원래 똑똑해서가 아니라 나에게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시는 그 성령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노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과 계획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 수 있노라고 사도 바울이 지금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는 오순절에 성령을 받은 이후에, 성령을 체험한 이후에 변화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에게 진정한 용기가 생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사건으로 인하여 베드로가 어디에 잡혀가냐면 공회에 잡혀갑니다. 그 공회가 어디입니까? 예수님이 재판받았던, 예수님이 서셨던 그 자리입니다. 베드로는 그 예수님께서 서셨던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분명하게 담대하게 전했다. 그가 실패했던 자리, 그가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갔던 그 자리에서 다시금 성령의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린도전서 묵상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들로 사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뭐 신비한 것을 체험해야 성령 충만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으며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이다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 그 말씀대로 실행하며 사는 것, 그것을 우리가 강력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이 바로 성령이 주시는 힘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믿음으로 결단하고 아름답게 정말 믿음의 삶을 살았던 라합을 어떻게 평가해 주십니까? 우리 히브리서 11장 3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아멘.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믿음이 생겼던 그 기생 라합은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보호해주고 살려주고 피신하는 일들을 합니다. 그 일의 결과가 무엇이냐? 바로 이 라합과 그 가족들이 구원을 얻었다라는 거죠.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모든 사람들이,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멸을 당했지만 믿음으로 결단하고 정탐꾼들을 살려주었던 이 라합과 그 가족들은 하나님 안에서 구원을 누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악한 세상에서 구원을 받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어그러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드러내며 사는 삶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도 라합처럼 믿음으로 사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십시오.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기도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밀어붙이는 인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자신을 올인하고 투자할 수 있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라합이 가졌던 그 믿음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라합의 믿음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라합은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살려주었고 그로 말미암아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구원을 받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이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용하시지만 그와 동시에 라합도 귀하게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듣게 될 때 또 보게 될 때 깨닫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어떠한 사람이라도 차별 없이 사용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스펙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어떠한 인간적인 사회적인 조건이 별로 내세울 것이 없으십니까? 여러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이 있느냐, 정말 우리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삶의 연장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느냐, 하나님 그 한 가지 보시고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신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정말 귀하게 쓰임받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평범한 사람이죠. 다른 사람에게 내세울 것 별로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 앞에 이렇게 한번 결단합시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를 보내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의 결단 너무나 귀하지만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그 결단을 이루어갈 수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성령의 도우심을 날마다 구하셔서 하나님 주시는 거룩한 그 결단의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실행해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